그 표정들이 너무. 근데 모자이크 안 했으면 진짜 범죄다. 모자이크 하니까 범죄자 같네 정말.
효영이는 진짜 가까이에서 봤대.
진짜? 돌고래 보고. 아 근데 그게
캠핑 브이로그에 풍경은 하나도 안 들어간다는 게 사실인가요? <laughs> 먹는 것만 들어간다는 게 사실인가요?
풍경은 이거 먹는 거 찍을 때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
아, 소중한 고구마를.
그냥 세워두는 게 맞아.
근데 밸런스를 위해 아까가 낫지 않을까요?
어, 꺼도 될 것 같아.
어차피 이렇게 세우면
이렇게 안 해도 되고.
이렇게 하면
카메라 켜져 있어? 나영 언니 어제 완전 갓생 살았다니까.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밤 11시에 잤을걸?
이유 말씀해 주셔야죠.
그치 언니. 닭 양념하고 양념장 만들고 채소 손질하고 그러느라 엄청 늦게 잤잖아. 갓생 살았잖아 캠핑을 위해서. 그치?
감사합니다.
언니 완전 맛있었잖아.
그 결과물.
우와 감사합니다.
우리 나머지 박읍시다 우리.
나 이거 줄 테니까 밖으로 연결 한 번만 해줄래? 내가 여기서 줄게.
혹시 안에 넣어야 되는 거야? 나 안에 지금 들어가 있지. 어.
귤을 진짜 많이 줄여야겠어. 왜냐면 밑에가 이미 탄화물이어서. 아니면 건져서 다시 하든지 해야 돼. 뭐 이런 맛에
완전 꺼져요. 아, 완전 약하게 됐다 지금.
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언니 둘은 맛이 뭐 얼음 더 필요해요?
어.
이거 그러면 다 필요하네.
어.
이거 우리 거 포함해서 한 거 아니야?
둘, 넷, 여섯. 하나만 더 부탁드립니다. 요거 다 얼음 있어요?
어.
매콤해.
근데 그래도 맛있어요.
맛있어.
응. 너 먹을 거야? 아. <laughs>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. 언니 이거 많으니까 자기 살은 먹지 마요.
짠.
짠.
모두들 고생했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그래도 빨리 끝났다.
그래도 노을 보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빨리 끝난 거야.
아, 그러니까.
짬매랑 하나.
아, 그러면 언니 이거 뜯은 걸로 하나 그냥 하는 게 낫지. 김 빠지고.
오랜만에 해야지 짬매랑.
붙였다
떼는 거야? 떼는 거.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아, 오랜만에 제대로다.
오, 잘 나왔다.
존나 웃겨.
다 먹을까 봐.
이거 퇴사하려고.
사람한테.
퇴사하려고.
왜? 왜? 코알라, 코알라, 코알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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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미친, 미친. 뒤에 언니.
코아. 코알라야?
응.
알라햄.
왜요?
저기 있네, 저기.
아, 근데 뒷모습이 코알라인지 뭔지 알 수 없는데.
알라비.
어, 보인다. 코알라야.
난 안 보이는데.
나무 타러
타러 올라갔다.
와, 대박이다.
캠핑에 모노폴리를 가져오는 사람이 있다?
박나영 씨 어제 왜 모노폴리를 챙겼나요?
나영 언니가 챙긴 거야?
어.
아니, 챙기라고 하지 않았어? 그때
아니야, 아무도 챙기라고 안 했어. 그래서 나도 오늘 오는 길에 혹시 모노폴리
아니, 나영 언니
아니야, 이슬아, 너가 챙기라고
가져가라고 물어보려 그랬단 말이야.
응.
혹시 모르니까 챙기라 하지 않았어?
그랬던 것 같아.
그래.
근데 나는 안 챙기라고는 안 했겠지.
그래.
아니, 그래서 나도 챙겨가나 했는데
내가 빼고
그래.
짐에 당연히 올라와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야.
아니, 나는 우리 낚시도 해야 되고 스노클링도 해야 되고 시간이 뭐 없을 것 같아.
언니 근데 모노폴리는 밤에 해야 돼.
그렇대, 얘들아.
모노폴리 광희.
이슬이 먼저 재우지 언니. 언니 스노클링 하는 거 가져왔어?
이렇게 뿌려.
아, 소금 이렇게 뿌리면 되잖아.
그거 몰라?
아니, 최연석.
어. 그 언니 뿌리는 거 맞지 지금?
가족들이 함께하기 좋은.
그러니까 갑자기 PPL 톤으로 뭐야?
아니, 새 거여가지고 소주만 먹어봤는데 되게 그 물 탄 거에 단맛만 있어.
그럼 좋은 거 아니야? 맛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하나도 안 쓰고 하나도
맛있다는 거 아니야?
그럼 이거랑 이거랑
맛이 있다는 건 아니야.
올릴까?
그 이거랑 그 뭐지?
올릴까?
제로로 나온 게 그 뭐지 언니? 세로?
새로.
세로랑 차이가 있어?
세로가 조금 더 세.
아, 싸.
어.
소믈리에.
짠.
아, 소이슬 어딨어? 소이슬이 저기. 소이슬이. 기다리고. 소이슬이!
소이슬 저기 있다.
내 씻으러 간다.
그래. 가라.
문 열지 마. 아직 나오려고 걸리고.
어.
아, 기랑아 문 열지 마. 벌레 들어가니까 문 열지 마.
어, 일어났다, 일어났다, 일어났다. 야, 나영 언니 신발 좀 신겨줘라.
소이슬 어딨어?
나가, 나가.
소이슬 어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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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가, 나가. 신발 똑바로 신고 나가라.
하는 거 아니야?
야, 빨리 너 연습. 아, 좀 잡아줘. 언니 좀 잡아줘, 진짜로.
언니 거기서.
야.
이렇게 쉽게 돼? 그냥 재우자.
아니, 이렇게까지 하면 씻어야 되는 건데.
그냥 재우래.
사람이 씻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?
잠깐만, 저 나가야 돼. 하루쯤 안 씻어도 돼요.
아니, 씻을 수 있냐?